안녕하세요, 정이지입니다. 오늘은 고추 오이 된장무침을 할 거예요. 레시피가 엄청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재료를 보고 시작을 할게요. 된장 이 큰술 넣고 고추장 이 큰술, 참기름 일 큰술, 매실액 이 큰술 넣을게요. 깨소금 이 큰술, 고춧가루 이분의 일 큰술 넣을게요. 마늘은 다섯 쪽 그냥 얇게 다져줄게요. 우선 얇게 편썰기를 해준 다음 칼을 이용해서 그냥 다져줄게요. 그냥 간마늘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져진 마늘을 양념장에 있는 믹싱볼로 옮겨줍니다. 다진 마늘까지 넣었으면 이제 양념장 잘 섞어줄게요. 그냥 숟가락을 이용해서 잘 섞어줍니다. 이제 양념장의 준비는 다 됐습니다. 오이는 한 개만 준비를 할게요. 일단은 끝에 부분을 잘라주시고 오이를 반으로 자를게요. 반으로 잘랐으면 또 반으로 자를게요. 오이는 사분의 일로 잘라주시면 돼요. 길이는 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줄게요. 손질된 오이는 믹싱볼로 옮겨줄게요. 오이 고추 네 개를 준비를 합니다. 오이하고 같은 길이로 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줍니다. 다 썰어진 오이 고추도 믹싱볼로 옮겨줍니다. 고추 오이 된장무침은 당일날 먹을 양만 하시면 됩니다. 하루만 지나도 된장에 오이가 물러지기 때문에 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당일날 먹을 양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재료와 양념장이 잘 섞이도록 잘 묻혀줍니다. 그냥 숟가락 이용해서 그냥 버무려 주시면 돼요. 모든 재료가 잘 섞이게 버무렸으면 완성되었습니다. 여름에는 불도 안 쓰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고추 오이 된장무침입니다. 저는 주로 고기와 같이 먹습니다. 오늘은 고추 오이 된장무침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여러분도 영상을 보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에도 다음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